안녕하세요, 와인펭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프랑스 떠나기 전에 알아보는 네, 프랑스의 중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가 이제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부터 끝났죠. 그 고대부터 고대 이후에 르네상스 이전의 시기 사이가 원래 붕 뜨는 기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뭐 암흑기라고 불렀었고, 원래는 시대상 분류가 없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시기를 뭐 중세라고 칭하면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역사적으로 중세라고 불리게 됐어요. 중세의 시작은 보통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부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게르만족의 대이동과 더불어서 시작하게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랑크 왕국은 네, 프랑크 왕국부터 시작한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데, 여기, 여기서 살고 있는 음, 살라 프랑크족이라고 하는 애들이 이렇게 이주해 와요. 이주해 오면서 여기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뭐 부르군트족은 이 부르고뉴 지역으로 프랑스 남동부로 이용, 이동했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여기 있는 서고트족이 서고트 그리고 아키텐 지역에 정착을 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켈트족에서 여러 가지 프랑크족 그리고 뭐 부르군트족 그리고 서고트족이 섞여가지고 프랑크 왕국이 됩니다. 그리고 등장하시는 분이 이 네, 클로비스 일 세입니다. 클로비스 일 세. 당시 프랑크족의 수장이었고요. 프랑크족의 수장이었는데, 네, 어, 네덜란드 지역에 있던 그 살리 프랑크족의 여러 족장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리고 이 당시에 그 게르만족, 그러니까 프랑크족에게 있어서는 어, 권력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전쟁에서 계속해서 승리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소위 말해서 팽창주의에서 계속 이렇게 그 점령지가 늘어나야지만 자기의 그 권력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클로비스 일 세는 뭐, 네, 프랑스 북동부 벨기에 기반에서 계속해서 정복 전쟁을 펼쳐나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프랑크족이 결국에 네, 프랑스 그리고 지금의 뭐 독일 그리고 이탈리아 북부 지역까지 해서 다 이렇게 정복하게 되죠. 클로비스는 와이프 때문에 아리우스파가 아닌 카톨릭 기독교로 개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쟁 나가기 전에 세례를 받았었는데 그 세례에서 세례를 받고 나서 기적적으로 생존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이후에 어, 이 그 클로비스 일 세가 카톨릭으로 개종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침례라 그래서 그냥 물을 붓는 세례보다 좀 더 강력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침례를 받게 되는데, 이때 뭐 이렇게 세례를 받고 했던 곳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상파뉴 지역 뭐 이쪽에 있는 유명한 교회였어요. 네, 거기가 노트르담 대성당 뭐 그런 곳이었었고, 그리고 이 클로비스 일 세가 파리를 수도로 정하게 돼요. 프랑크 왕국의 수도로 파리를 정하게 되면서 이때부터 파리가 이제 프랑크, 뭐 나중에 프랑스 이렇게 이어지면서 그 이 프랑스 왕국의 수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클로비스 일 세가 죽을 때쯤 돼가지고 어, 그 살리카 법이라는 걸 제정하게 돼요. 살리카 법이라는 걸 제정하게 되는데, 살리카 법이 뭐냐면은 어, 당시에 이제 어, 게르만족의 관습법을 성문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로 적은 거죠. 거기 보면은 뭐 유명한 문구가 뭐 그런 거예요. 어, 딸이 토지를 상속받을 수 없다. 그리고 딸이, 딸인 자기를 상속받을 수 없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다 살리카법에서 유래하는 거고, 사실은 살리카법이라는 것 자체는 당시에 뭐 전쟁을 계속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 지역을 뭐 그 지역에 있는 토지는 이렇게 자귀하고 연결돼 있었고, 그 자귀를 가진 사람은 그 지역을 방어하거나 전쟁해야 될 그런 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성이 그걸 계승할 수 없었던 거고, 요게 관습법으로 이어져서 나중에 어, 살리카법이 되고, 살리카법이 나중에 뭐 여러 가지 유럽에 있는 여러 가지 왕위 계승 문제를 낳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왕위 계승 전쟁이 뭐 스페인에서 터지고 여기저기서 터지는 문제를 발단이 여기 클로비스 일 세 그 살라 프랑크족이 네, 프랑크 왕국을 세우면서부터 사실은 거의 깔려 있었던 거죠. 이런 이야기가 계속 진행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제 이 게르만족의 전통 중에 하나는 이제 뭐 그쵸, 아버지가 죽으면 자식들에게 땅을 나눠주는 뭐 이런 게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클로비스 일 세가 메로빙거 왕조라고 해서 열었지만, 메로빙거라고 열었지만 자식들에게 땅을 계속 나눠주게 되죠. 나눠주게 됩니다. 궁제라고 해가지고 왕의 비서가 있었어요. 비서가 원래는 개념은 이제 집사 같은 건데, 집사에서 시작하다가 어, 왕 옆에 있으니까 뭐 중요한 일을 맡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게 직위가 계속 세습이 되다 보니까 왕보다 권력이 더 막강해집니다. 왜냐하면은 이 지역을 다스리는 뭐 왕, 그러니까 클로비스 일 세 자식들은 여러 명인데 궁제는 한 명이기 때문에 궁제에게 약간 이상하게 권력이 집중되는 그런 효과를 낳고요. 그래서 이 궁제라는 걸로 통해서 샤를 마르텔이라는 아저씨가 나오는데, 이 아저씨가 나중에 전쟁에서 어, 프랑크족을 물리치죠. 푸아티에라고 하는 이쪽 지역이 있는데, 이, 지, 이 지역에서 이제 네, 당시에 이제 계속 진출하던 네, 여기 이슬람 세력을 무찌르게 되면서 네, 뭐 이슬람 세력이 더 이상 유럽 대륙으로 넘어오는 걸 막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이슬람의 확장을 막게 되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이슬람족이 침입을 하게 되니까 요거를 막기 위해서 어, 프랑크족, 프랑크 왕국이 뭐 기사제도 같은 거를 도입하게 돼요. 쉽게 말하면 봉건제도 같은 거죠. 예를 들어서 일정 지역에 땅을 주고 그 지역에 기사를 임명해서 작위를 주고요. 그 작위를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중세 봉건시대 기본적인 기사하고 영주하고 그 왕의 개념이 이때 탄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그 이슬람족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병의 약간 좀 이런 개념을 도입하게 됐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나라가 굴러가니까 점점 이제 메로빙거 왕조는 쇠퇴하게 되고, 이후에 그 궁제라고 했던 샤를 마르텔 나와서 이렇게 푸아티 전투에서 승리를 하던 그 시절에, 네, 샤를 마르텔의 아들이던 피핀 삼 세라는 아저씨가, 이 사람이 이제 뭐 교황과도 굉장히 친밀했었고요. 그때 이제 어, 그 왕들은 막 맨날 싸우고 전쟁하고 있을 때, 네, 실제로 네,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네, 왕위에 오르게 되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카롤링거 왕조가 열려요. 카롤링거 왕조가 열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피핀의 아들 같은 경우는 샤를마뉴 대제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샤를 대제가 단독으로 통치자가 되게 되면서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샤를마뉴 대제가 되죠. 샤를마뉴 대제가 나중에는 어, 뭐 서유럽을 이렇게 뭐 보호했다, 뭐 이런 이슬람의 침입으로부터 보호했다 그래가지고 뭐 제국의 수호자, 뭐 예를 들어서 로마 제국 다음으로 이어지는 제국의 수호자라는 뭐 그런 타이틀을 거머쥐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약간 종교와 가까워지는 당시에 이제 카톨릭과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샤를마뉴 대제 때는 영토 확장이 계속해 일어나는데 원래 있던 크기에 비해서 계속 이제 넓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정복전쟁을 벌여나가서 네, 네, 점점 제국의 크기가 커지게 되죠. 그래서 샤를, 샤를 대제가 프랑크 왕국을 재통일합니다. 재통일하고 당시 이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뭐 프랑스 그리고 독일 그리고 이탈리아에 약간 좀 그 경계를 만드신 분이죠. <clears throat> 그 이후에도 네, 샤를마뉴 아들 루이 일 세까지는 제국의 통일을 유지하게 되는데, 네, 그러면서 이제 이 시기에 라틴어에서 프랑스어로 약간 좀 언어가 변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의 시초가 이때부터 생겨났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당시에 이제 게르만족은 사실 지금과 같은 그런 시대가 아니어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왕권에 대한 개념이 없던 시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 루이 십사 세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왕권에 대한 그런 개념이 굉장히 약하던 뭐 절대왕정 이런 시절이 아니고 그냥 왕, 대영주, 영주 뭐 이런 게 있던 시절이어가지고 굉장히 이런 개념이 약해서 매일 뭐 내전이나 뭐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일을 굉장히 잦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왕도 결코 안전할 수 없었던, 그래서 게르만족 같은 경우는 계속 정복 전쟁을 통해서 자기의 왕권을 공고히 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항상 내전 중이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와중에 이 샤를마뉴의 손자 셋이서 계속 싸우다가 나중에 이렇게 베르댕 조약이라는 걸 체결합니다. 세계사 시간에 많이 보셨죠. 팔백사십삼 년에 어, 서프랑크는 샤를 이 세가, 그리고 동프랑크는 루트비 이 세가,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로타르 일 세가 가져가게 되는데, 요게 여기 로타르 일 세가 나중에 죽어요. 먼저 죽었어요. 먼저 죽고 나서 이 땅을 또 셋으로 나눕니다. 셋으로 나눠가지고 뭐 이렇게 따로 이제 지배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그 요 가운데 지역을 지배하던 친구가 일찍 죽어요. 로타르 이 세가 돌아가시는데 이분이 후계가 없었어요. 후계가 없어가지고 이 땅을 얘네들이 나눠 갔습니다. 당시 이탈리아는 뭐 남부를 이렇게 요 중프랑크 같은 경우는 남쪽을 이렇게 정벌하고 있던 시기여가지고 뭐 바빴대요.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둘이 나눠 갖는 게 그 다음에 나오는 그 메르센 조약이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경계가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국경이 바뀌게 됩니다. 이게 메르센 조약이에요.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프랑스 역사는 이쪽 그 서프랑크 제국의 이야기로 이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 지역을 이제 서프랑크 왕국이 네, 이렇게 되는데, 당시에는 이제 뭐 구 세기와 십 세기 이때는 노르만 항상 바이킹이 맹위를 떨치던 그 시기였어요. 그래가지고 뭐 잉글랜드도 정복하러 가고 뭐 이렇게 나중에 와서 파리까지 강을 타고 올라가지고 파리까지 침공하게 되죠. 파리를 침공하게 되면서 당시에 이제 위그 카페 시대였는데, 그래서 이분 시기에는 그 노르만 왕조의 침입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파리로 너무 침공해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힘들어가지고 노르만족을 그냥 공토를 줍니다. 땅을 주고 너네 그냥 여기서 살아라. 그래서 노르만 왕조를 이끌던 당시에 롤로에게 어, 노르망디라고 하는 그 지역 있죠. 지금의 그 영국과 접경 지역, 그 지역을 공토로 지급하고 그쪽에 이제 정착하게 돼요. 네. 정착하게 되고, 이때는 이제 왕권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계속 이제, 어, 뭐라, 군신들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왕권을 도전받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기에 위그 카페 시기가 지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루이 칠 세가 나와요. 루이 칠 세가 나왔는데 당시에 그 프랑스 왕령은 요거 직할은 요거밖에 안 돼요. 국왕 직할. 정확히 말하면 이게 다 프랑스 땅이긴 한데, 프랑스 왕의 땅이긴 한데, 네, 왕의 직할은 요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프랑스 영주령 이렇게 색깔로 나와 있죠. 그리고 당시에는 이제 교회도 땅을 가지고 있어서 교회령이라고 하는 것들이 보이죠. 그래서 루이 칠 세가 처음에는 이제 어, 엘레오노르라고 해가지고 그 아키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보르도 지역이에요. 아키텐에 있는, 네, 아키텐을 물려받은 그 엘레노르하고 결혼을 해서, 이게 다 사실 원래 프랑스 땅이었는데, 프랑스 땅이었는데 루이 칠 세 시기부터 사실 그 전부터 십자군 원정이 진행을 돼요. 진행이 돼요. 일 차 십자군이 천구십육 년부터 시작됐으니까 팔 차가 뭐 천이백칠십 년까지인데, 어, 루이 칠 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 차 십자군 전쟁을 떠납니다. 이 차 십자군 전쟁을 떠나고요. 그때 엘레노르하고 같이 가게 되는데, 네, 같이 가게 돼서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죠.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루이 칠 세하고, 네, 엘레노르하고는 이혼을 하게 돼요. 이혼을 하게 돼요. 이혼을 뭐 사이가 안 좋았다 그래요. 뭐 엘레노르는 훨씬 더 약간 좀 굉장히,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더 남자다운 뭐 이런 걸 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네, 아키텐, 아키텐의 엘레노르가 노르망디, 네, 공국의 앙주, 앙리라고 하는 나중에 이제 잉글랜드 왕이 되고 나서 헨리 이 세가 되는데 결혼하게 되죠. 결혼하게 되면서 이 땅이 다 영국령이 됩니다. 영국령이 됐어요. 영국령이 돼가지고 어, 원래 가지고 있던 앙리가 가지고 있던 노르망디 땅 그리고 잉글랜드가 가지고 있던 땅들이 다 해서 넘어가죠. 다 해서 넘어가면서 그 이후에 네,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엘리노르가 이제 넘어가고 나서 보니까 그때 사실 다음으로 왕위를 가져간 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사자왕 리처드 일 세인데 리처드 일 세는 어마어마한 무신으로 유명해요. 이 영국에서는 우리나라에 약간 좀 고려의 무슨 무신에 있던 뭐 척준경 장군과도 뭐 그 이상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원래는 실지할 것 같은데 당시에 이제 리처드 일 세랑 필립 이 세가 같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요 필립 이 세가 같이 십자군 전쟁을 떠났어요. 삼 차 십자군 전쟁을 떠나가지고 네, 삼 차 십자군 전쟁을 떠났는데 어, 원래는 같은 날에 가서 같이 돌아오자라고 약속한 필립 이 세는 그쵸, 일찍 옵니다. 굉장히 일찍 와요. 전쟁을 거의 초반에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그냥 그러면서 이제 그 리처드한테 이렇게 약속하죠. 아, 전쟁하지 않겠다고, 전쟁하지 않겠다. 니네가 올 때까지 전쟁하지 않겠다. 대신에 그래서 우리는 어, 병력들도 다 놓고 가겠다. 그래가지고 뭐 귀족과 이렇게 다 놓고 가는데 본인만 이제 뭐 직속 부대만 조금 끌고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고 나서 그렇죠. 돌아왔을 때 재밌는 게 십자군 전쟁 때 굉장히 유명한 대귀족들이 많이 참전하는데 그때 유명한 대귀족들이 대영주들이 바로 여기 뭐 여기 여러분들 보시는 프랑스 영주령에 있는 이런 땅을 다스리던 뭐, 뭐 여기가 블루아라는 지역인데 블루아 백작이나 샹파뉴에 있는 백작 뭐 이런 사람 좀 유명한 대귀족들이 다 떠나요. 다 귀족들이 떠나면서 필립 이 세가 혼자 먼저 돌아왔잖아요. 먼저 돌아왔으니까 물론 군대는 거기 있어도 여기서 이제 야금야금 네, 국토를 회복하기 시작하죠. 국토를 회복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직할령도 늘어나고 당연히 대귀족 뭐 이렇게 나중에 이제 잉글랜드 영도 리처드 일 세가 그 십자군 전쟁을 떠난 사이에 그 다음에 이제 리처드 일 세 동생이었던 존 왕이 이제 그 약간 왕권을 잡게 되는데 그 존 왕이 별명이 실지왕이에요. 실지왕이라는 게 땅을 잃었다 그래서 실지왕인데 굉장히 많은 땅을 뺏어옵니다. 필립 이 세가. 그래서 원래는 전쟁을 잘 못했다 그래요. 근데 이제 약간 머리를 잘 써가지고 이렇게 땅을 많이 회복해서 필립 이 세가 어, 프랑스 사람들에게서는 약간 아우구스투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불립니다. 네.
그래서 필립 아우구스투스라고 불렀다 그래요. 그래서 왕위도 이제 기존에 이제 프랑크 왕에서 이때부터는 이제 프랑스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필립 이 세 때부터 프랑스 왕으로 바꿔서 부르기 시작합니다. 리처드 일 세는 어떻게 됐냐고요? 리처드 일 세는 나중에 돌아와요. 나중에 돌아오고 나서 어, 돌아왔는데 돌아오다가 네, 어, 존 왕이 리처드 일 세랑 오면은 또 싸워야 되기 때문에 싫어가지고 잡아놨다 그래요. 무슨 독일에 있는 영주가 잡아놓고 리처드 일 세는 굉장히 늦게 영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이게 십자군 전쟁이고요. 아이러니하게도 네, 뭐 신이 그것을 원하신다 해서 시작하게 된 그 신의 그쵸, 중세를 대표하는 굉장히 큰 이벤트였는데, 십자군 전쟁 이전에는 교황의 권력이 훨씬 셌던 반면에 십자군 전쟁 때문에 그쵸, 굉장히 많은 대영주들이 여기서 사망하고 그리고 그 땅을 왕이 가져가게 되면서 오히려 왕권이 강화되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이벤트가 발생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카노사의 굴욕에서 시작된 이 십자군 전쟁은 어, 아비뇽 유수라고 불리는 나중에 교황이 왕권의 무릎을 꿇는 일로 끝나게 되죠. 이렇게 지나고 나서 나중에 마지막에 막바지에 등장한 왕이 루이 구 세입니다. 루이 구 세 이분은 어, 십자군 원정을 두 번이나 떠났어요. 두 번이나 떠나가지고 물론 둘 다 실패했지만 약간 성자의 반열에 오릅니다. 성자의 반열에 오르고 약간 필립 이 세가 약간 굉장히 그 프랑스의 이익만을 위해서 했다 그러면은 굉장히 이분은 약간 관용적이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중립적인 이런 태도를 많이 보였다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전쟁 같은 거나 그리고 막 분쟁이 발생하면 약간 어 중, 중간에서 이제 중개자, 중재자 역할을 많이 해줘서 굉장히 약간 성자의 풍모를 많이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프랑스의 어, 왕의 권위를 약간 좀 프랑스 왕은 뭔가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줬던 인물로도 평가된다고 하는 루이 구 세입니다. 하지만 그쵸. 네, 십자군 전쟁을 두 번이나 치르셨고 두 번째 전쟁 때 하고 나서 돌아가시죠. 시간이 흘러서 네, 드디어 네, 중세 유럽을 끝장내는 엄청난 전쟁이 시작됩니다. 프랑스하고 영국 간에 펼쳐진 백 년간의 전쟁인데, 우리가 흔히 백 년이라고 얘기하는데 정확히 백 년 아니고요. 백십육 년에 걸쳐서 펼쳐지는데 중간에 한 휴지기가 한 두 번 정도 있어요. 팔 년간 휴지기 그리고 구 년간 휴지기에서 대충 계산하면 거의 구십구 년에서 딱 백 년입니다. 그래서 정말 백 년 전쟁에 해당하는 거고, 세 개의 기로 나뉘는데, 처음에는 이제 우리가 알기로 처음에는 굉장히 프랑스가 고전하고 영국이 굉장히 잘 싸웠죠. 영국이 잘 싸워서 보통 이때는 이제 백 년 전쟁 초창기에는 우리가 아는 굉장히 유명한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를테면은 뭐 발루아의, 발루아의 필립, 그리고 뭐 에드워드 삼 세, 뭐 헨리 오 세, 그리고 샤를 육 세, 뭐 헨리 육 세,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물론 막바지에 가면 굉장히 유명한 뭐 이분도 잔다르크라고 하는 이분도 나오죠. 이분도 등장합니다.
원래 처음에 백년전쟁이 일어날 그 처음에는 예전에 필립 이 세가 네, 뭐 영지를 다 회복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 땅은 리처드 일 세가 십자군에서 돌아오고 나서 바로 다 회복합니다. 다시 옛날 시기로 돌아가요. 이렇게 시기로 돌아가서 어, 백년전쟁이 시작될 당시에 프랑스의 땅보다 거의 영국 땅이 덜, 넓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땅이 잉글랜드령이었어요. 잉글랜드령이었는데 중간에 여러 번의 전쟁을 거쳐서 막바지에는 그렇죠, 프랑스가 이제 거의 멸망할 뻔해요. 멸망할 뻔하는데 그때가 이제 헨리 오 세 때, 헨리 오 세하고 샤를 육 세가 남았을 그 시절에 그 영국의 헨리 오 세가 원래 샤를 육 세가 죽고 나면은 음, 프랑스 왕위까지 계승하기로 했었어요. 프랑스 왕위까지 계승하기로 했었는데 그때 등장하신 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잔다르크였고, 잔다르크가 이제 오를레앙에서 갑자기 등장하죠. 잔다르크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하니까 오를레앙의 성녀 뭐 이런 식으로 불리면서 뭐 신이 이제 프랑스도 함께한다 하게 되면서 이제 오를레앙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하나씩 탈환하고 중간에 이제 상파뉴로 거쳐서 샤를 칠 세를 대관식을 거행하고 정식 프랑스 왕으로 인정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파리로 입성하죠. 물론 이 와중에 잔다르크는 네, 영국에게 뭐 이렇게 배신 때문에 영국에 넘어가서 이제 좋지 않은 결말을 맞게 되지만, 아무튼 이 계기로 인해서 샤를 칠 세의 왕권이 강화되면서 나중에 이 전쟁을 프랑스가 유일하게 유리하게 이끌게 됩니다. 물론 이 내부에는 사실은 뭐 이런 저런 사정이 아니라 당시 뭐 전쟁 기술이 바뀌면서 처음에는 이제 영국에 있는 장군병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프랑스에 있는 뭐 대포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서 전쟁의 판도를 바꿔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보르도의 유명한 그 샤또 딸보라는 데가 있죠. 거기가 원래는 이제 영국의 당시의 마지막 장군이었던 텔벗 장군의 영지여서 뭐 이렇게 유명한데, 그 약간 불패에 약간 텔벗 장군이 마지막에 뭐 여기서 전쟁에서 패하게 되면서 이 전쟁이 막을 내립니다. 그래서 프랑스에 있던 모든 잉글랜드 영지를 빼앗기고 나중에 이 깔, 칼레 하나만 남고 나머지는 다 프랑스 영지가 되면서 이 백년 전쟁이 막을 내리죠. 그러면서 영국하고 프랑스는 둘도 없는 그 안 좋은 사이가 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중세라고 하는 게 막을 내립니다. 네, 기사의 몰락과 함께 중세가 막을 내리죠. 그러면서 프랑스의 왕의 권한이 굉장히 강화되는, 거의 뭐 전 국토가 왕의 아래 놓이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프랑스의 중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백년 전쟁은 사실 너무나 재밌고 다룰 내용이 많아서 시간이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